박삼주에서
가성성 계란타기 한 살까지 여자 하나 못 보시자. 작정하고 작업성 전복 먹으라는 가지고 사이코러스를 가져왔다. 영탁아 잘 들어라. 전복은 내장이 정력이 좋다고 한다. 내장만 퍼먹어라.
전복 먹으러 갈래?
어휴 양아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에는요, 인성탁, 실력탁, 노래탁, 탁탁탁 탁탁 우리 영탁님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할까 하는데요. 우리 영탁님 티비엔 코미디 빅리그 사이코러스 잘 보셨죠? 자, 황제성 씨와 양세찬 씨 그리고 김철민 씨가 진행합니다. 우리 김철민 씨는 엠씨를 보고 있는데요. 자, 이 세 명과 함께 영탁 씨가 방송 진행하면서 젊은 사람들에게 이공삼공 세대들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세 명 중에 제가 약속대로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인터뷰는 현재 편집 중이니까요. 인터뷰 편집 후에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황제성과 인터뷰를 했을까요? 아니면 양세찬과 인터뷰를 했을까요? 아니면 김철민 씨와 인터뷰를 했을까요? 아니면 영탁님과 인터뷰를 했을까요? 자, 먼저 그 영상 보면서 여러분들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박삼주에서
가성성 계란타기 한 살까지 여자 하나 못 보시자. 작정하고 작업성 전복 먹으라는 가지고 사이코러스를 가져왔다. 영탁아 잘 들어라. 전복은 내장이 정력이 좋다고 한다. 내장만 퍼먹어라.
전복 먹으러 갈래?
어휴 양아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횡단도 휴게소에서 쏟아 쏟아
완도 앞바다로
오줌 갈겨.
나랑 같이 가볼래?
야, 반말합니다. 먼저 먹어.
슬쩍 기대도 돼.
어휴 양아치.
내 팔을 어깨 위에 두르고
영탁아 너 다운이야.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 구름 따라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지금 떠나볼래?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몰래 몰래 이태백이 놀던 달아.
어느새 바닷바람 걱정은 마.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죄송합니다.
진짜 전복 먹으러 갈래?
거기 어느 나이 아니야? 하나 이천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말만 잘 들으라 해서 돼 떠나볼래.
자꾸 지겨워해. 마지막은 진짜 제대로 소개하겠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검증된 실력으로 어르신들의 사랑뿐만 아니라 엠지세대의 인기까지 자존심을 받아 미스터 트롯이 난 최고의 스타 영탁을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네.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소개했던 김성준. 오케이, 이걸로 픽스차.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네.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박수 주이소.
가성성 계란타기 한 살까지 여자 하나 못 보시자 작정하고 작업도 전복 먹으라는 가지고 사이코러스를 찾아왔다. 영탁아 잘 들어라. 전복은 내장이 정력이 좋다고 한다. 내장만 파먹어라.
전복 먹으러 갈래.
어휴 양아치.
영탁님, 티비엔 코미디 빅리그 사이코러스 잘 보셨죠? 자, 황제성 씨와 양세찬 씨 그리고 김철민 씨가 진행합니다. 우리 김철민 씨는 엠씨를 보고 있는데요. 자, 이 세 명과 함께 영탁 씨가 방송 진행하면서 젊은 사람들에게 이공삼공 세대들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세 명 중에 제가 약속대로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인터뷰는 현재 편집 중이니까요. 인터뷰 편집 후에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황제성과 인터뷰를 했을까요? 아니면 양세찬과 인터뷰를 했을까요? 아니면 김철민 씨와 인터뷰를 했을까요? 아니면 영탁님과 인터뷰를 했을까요? 자, 먼저 그 영상 보면서 여러분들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박수 주이소.
가성성 계란타기 한 살까지 여자 하나 못 보시자 작정하고 작업도 전복 먹으라는 가지고 사이코러스를 찾아왔다. 영탁아 잘 들어라. 전복은 내장이 정력이 좋다고 한다. 내장만 파먹어라.
전복 먹으러 갈래.
어휴 양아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횡단도로에서 소독소독
완도 앞바다로
오줌 갈겨.
나랑 같이 가볼래.
야, 반말합니다. 먼저 먹어.
슬쩍 기대도 돼.
어휴 양아치.
내 팔을 어깨 위에 두르고
영탁아 너 다운이야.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 구름 따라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지금 떠나볼래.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몰래 몰래 이태백이 놀던 달아
어느새 바닷바람 걱정은 마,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죄송합니다. 손만 잡힌다. 거기 어느 나이 아니야?
먹으러 갈래.
사타나 이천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말만 잘 들으라 해서
떠나볼래.
자꾸 지겨워해. 마지막은 진짜 제대로 소개하겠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검증된 실력으로 어르신들의 사랑뿐만 아니라 엠지세대의 인기까지 자부자부 받아 미스터 트롯이 난 최고의 스타 영탁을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소개했던 김성주.
오케이, 이걸로 픽스차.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이소.
가성성 계란타기 한 살까지 여자 하나 못 보신다. 작정하고 작업성 전복 먹으라는 가지고 사이코러스를 가져왔다. 영탁아 잘 들어라. 전복은 내장이 정력이 좋다고 한다. 내장만 퍼먹어라.
전복 먹으러 갈래.
어휴, 양아.